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지난번에 이어 이 책의 소제목 조국동 선생의 가르침을 생각하며라는 내용을 읽어볼 텐데 그 여덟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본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이 생동하는 봄철을 맞이하여 그 당시 아름다운 대자연의 세계를 바라보며 봄이 전달하여 주는 메시지에 대하여 생각해 본 것을 요점 정리한 것은 다음과 같다. 음, 봄의 전갈. 봄은 나에게 언제나 큰 관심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것을 해보라고 권유한다. 봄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꽃이 지고 열매가 생긴다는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나에게 언제나 강한 확신을 품으라고 말해준다. 봄은 지구가 궤도를 벗어나지 아니하고 태양을 정확히 돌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줌으로써 나의 직무에 충실해야 할 것을 부탁한다. 봄은 나에게 자신감을 가지게 해준다. 음, 봄은 나를 설득하여 자연의 오묘한 섭리에 찬성하도록 한다. 봄은 자연이란 그 자체는 자연적인 발생들의 논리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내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도전 정신을 갖도록 설득시켜준다. 봄은 밤나무에서 감이 생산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해줌으로써 내가 실천한 만큼의 노력의 성과에 만족해야 한다고 타일러준다. 봄은 나에게 부합되는 의무를 저버리고는 그 어떤 권리도 결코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말해준다. 봄은 나로 하여금 범상한 일에 만족하지 말고 나의 능력으로 해낼 수 있는 가장 창조적인 일들을 스스로 요구하도록 자극해준다. 봄은 물의 성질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고 불은 낮은 곳에서 위로 솟아오르는 것처럼 성공을 이루게 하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을 나에게 알려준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보다 더 정성스럽고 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